다함 없는 사랑이라고 한번 제목도 뽑아봤습니다. 덴마크에 다 아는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실존주의 철학자 키에르케고르 다 들어보셨죠? 그분이 이렇게 말했어요. 어떤 상황이라도 하나님과 단독자로서 어, 서 있는 그 삶만이 진실한 실존이다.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주님 만난 시간만 어, 진짜 시간인 거예요. 내가 존재하는 시간. 좀 어렵죠. 벌써 한맘교회가 십 주년이 되어서 열 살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여기까지 걸어왔습니다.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기도해 주시고 또 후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고 헌신 봉사해 주시고 또 인내하면서 함께해 주신 하나님의 사람들 덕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 수많은 상황들이 어려움을 주기도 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여전히 이곳에 든든하게 든든하게 뿌리내리고 서 있습니다. 어찌 생각하면 좀 한순간이라고 느껴지기도 하고 또 어찌 생각하면 아주 긴 시간이라고도 생각이 또 되어지기도 합니다. 이 시간의 길이는 이제 크로노스의 시간, 우리가 짝깍짝깍 하는 이 시간과 또 주님을 함께 교제했던 시간, 카이로스의 시간이 다 혼합되어져서 여기까지 온 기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실존했던 시간, 이 말씀을 딱 들으면서 키에르케고르라는 사람이 말했던 것처럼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서 있을 동안뿐이라면 나는 정말 이 한맘교회에 세워지고 목사로 지내왔던 그 모든 삶 속에 내가 하나님과 서 있던 그 실존의 시간은 과연 얼마나 될까 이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보니까 오늘 전 생애를, 전 존재를 하나님 앞에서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을 전파했고 하나님 나라만 전파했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을 치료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신을 마침내 사랑하는 인류를 위해서 대속의 제물로 이제 드리십니다. 이 계획과 이 사랑, 이 행위는 인간의 범주에 들 수 없는 정말 놀라운 계획과 생각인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그 사랑의 행위의 절정인 이 독생자를 이제 십자가에 죽게 하는 일을 해야 하는 시간을 이제 앞두고 있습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지만 또한 백 퍼센트 인간이시잖아요. 인간의 몸을 가지셨기 때문에 인간적인 고통도 고스란히 다 느끼셨습니다. 하지만 아버지의 뜻이셨기에 그냥 순종하십니다. 여러분은 부모님이 말씀하면 백 퍼센트 그냥 순종하십니까? 음, 네, 깜빡했습니다. 아, 주님은 유월절 어린 양 제물로 드려져야 했습니다. 그때가 다가오고 있어요. 지금 이제 유월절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사백삼십 년 동안에 이제 애굽의 식민지로서 종살이를 했습니다. 이 종살이의 이제 삶을 이제 벗어나 끝내고 이제 지옥 같은 그 삶에서 이제 벗어나 애굽을 떠나야 되는 그 전날 밤에 있었던 일이 바로 오늘 양을 잡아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피를 그 양 집 앞 문설주에 바르고 인방에 바르고 양을 잡은 고기는 어, 구워서 쓴나물과 누룩이 없는 딱딱한 빵과 함께 먹는 그런 유월절을 지켜야 했습니다. 이것이 이제 그들에게는 잔치이기도 하지요. 유구한 세월 동안. 왜냐하면 그거는 주 구원에 대한 감사의 제사이기도 하고 해방의 기쁨을 기억하는 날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유월절 전날 밤에, 전날 밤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제 유월절 식사를 그 전통에 따라서 그 유월절 식사를 하셔야 했죠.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래서 이 땅에서의 그 식사가 마지막 식사, 그래서 최후의 만찬이라고 하기도 하지요. 이 공관복음에서는 이 최후의 만찬 기사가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다 기록되어 있어요. 예수님께서 적, 잡히시던 그 전날 밤에 행하신 그 만찬에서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떡을 떼어주시면서 받아 먹으라, 이것이 내 몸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또 식후에는 포도주 잔을 이렇게 돌리시면서 너희가 이것을 받아 마시라. 그래서 이것은 뭐예요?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신 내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뭐 하셨습니까? 성찬 예식을 제정해 주셨어요. 이것을 내가 다시 올 때까지, 재림의 때까지 행하라 하셨습니다.
하지만 오늘 요한복음에서는 이 성찬이 포인트가 아닙니다. 이 최와, 최후의 이 만찬 기사는 없고 그날에 있었던 일인데 오늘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자의 발을 씻어주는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포인트가 다르죠. 그죠? 요한복음 포인트가 달라요. 만찬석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심으로 오늘 다함이 없는 사랑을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사랑의 포인트가 있는 거예요, 요한에게는. 만 그렇게 이스라엘 땅은 이 건조한 땅이고 사막이기 때문에 이 건기 때가 되면 아주 먼지가 많아서 발이 너무 더러워져요. 그리고 우기 때에는 진흙탕이 되어서 이 사람들은 그 신발을 신고 다니는데, 우리 영화에서도 봤을 것 같은데요. 이게 이 샌들에다가 이, 이게 끈으로 이렇게 묶어서 그렇게 신발을 신, 신어요. 그래서 길을 걸으면 아주 뭐 먼지투성이가 되거나 더러운 진흙투성이가 되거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집집마다 문 앞에 뭐를 놓냐면 물 항아리를 놔요. 발 씻으라고. 어, 마련해 두어서 들어올 때 반드시 손과 발을 씻으시오. 이게 뭐, 그렇죠. 이게, 이게 전통, 예, 정결 예의죠. 예, 이렇게 손님이 오면 이게 주인이 이제 종들이 있으면 종이 와서 발을 씻겨줍니다. 씻겨주었고 종이 없으면 그냥 서로 서로 발을 이렇게 씻어주었어요. 그러니까 남편은 아내를, 아내는 남편을, 또 친구끼리는 서로 이렇게 발을 씻어주었는데, 근데 먼저 발을 씻겨주는 사람이 조금이라도, 그러니까 일월생이면 이월생이 발을 먼저 씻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이가 어린 사람이 어른을 먼저 발을 씻어주는 거죠. 이렇게 전통이 그렇습니다. 서로 그렇게 발을 씻어주었어요. 근데 오늘 보니까 이 제자들이 서로 발을 안 씻어주고 다 쌩까고 있는 거예요. 앉아가지고 예수님도 다 같이 이제 마지막 마가의 다락 식사, 마가의 집에서 식사 만찬이 열렸는데 발을 안 씻어주고 있는 겁니다. 아마 이 집에는 종이 없었던 것 같아요. 아니면 종이 너무 바빴던가. 근데 그러고 있는 거야. 앉아 서로 쌩까면서. 그래서 제자들끼리 왜 그랬을까요? 분위기 갑분싸, 싸, 싸늘한 분위기인 거예요. 왠지 모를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아, 그랬더니 예, 이들이 뭔 문제가 있나 이렇게 앞장을 봤더니 서로 제자들끼리 다툼이 있었어요. 싸웠어. 우리 <laughs> 서로 싸우고 나면 서로 쎄 하잖아요. 말 안 하고. 이제 그런 분위기인 거죠. 왜냐하면 예루살렘에 입성하기 전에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지금 예루살렘에 입성하는데 이제 왕이 될 거 아니야? 우리의 이제 메시아가 돼서 이제 왕이 될 건데 우리 그때 누가 과연 높은 자리에 앉아 있을까? 너야 나야 막 이렇게 서로 싸웠던 거죠. 다툼이 일어났던 겁니다. 누가 더 커야? 내가 더 많이 충성했어. 아니야, 내가 더 많이 충성했어. 막 이렇겠죠. 아니면 내가 막 어, 가룟 유다는 뭐 내가 돈깨를 맡았으니 뭐 내가 가장 힘들지 않았겠어. 막 이러면서 서로 막 다퉜던 거예요. 근데 서로 발도 안 씻어주면서 다 흥 그러고 앉아 있는 거죠. 참 어색한 분위기인 거예요. 상상이 되시죠? 그 분위기 식사 자리에 밥 먹으러 와가지고 그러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자 주님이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조용히 일어나셔서 대야에 물을 떠오십니다. 그리고 걸어가서 옷을 겉옷을 딱 벗으시고 수건을 허리에 매시고 이렇게 두루 발을 다 씻어주신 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 분위기 참 어떨 것 같습니까? 주님이 발을 씻어주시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듯이 스승이 제자를 씻어주는 일은 없어요. 근데 지금 거꾸로 하고 계시는 거죠. 그랬더니 어색했던 그 분위기가 갑자기 엄숙해지고 민망한 거죠. 민망한 분위기가 되었어요. 유대인들은 이제 제자가 스승 발 씻어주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참 민망하고 견디기가 힘들어요. 그런데 가만히 다들 있었어. 근데 이제 씻어오다 제, 베드로의 차례가 되니까 베드로가 딱 주여 안 됩니다 이럽니다. 주여 내 말은 절대로 씻어주시지 마십시오. 너무 민망하잖아요. 그래도 그래서 완강하게 거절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네가 지금은 내가 왜 이러는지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지만 이후에는 네가 알게 될 거야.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너는 나와 상관이 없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냥 가만히 있어. 씻, 내가 씻어줄 테니까. 어. 이 말씀을 이제 듣고 있던 베드로가 그래? 내가 주님과 상관이 없다고? 안 씻어주면? 그러면서 그러면 내 발 말고 제 온 손과 머리도 다 씻어주십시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자 뭐라고 하십니까? 주님이 이미 목욕한 자는 이미 다 주님이 세례 씻어주었잖아요. 발밖에 씻을 것이 없다. 지금 다니면서 더러워진 것 그것만 씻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죄 용서 다 받았잖아요. 근데 우리는 계속 세상에 살아가면서 죄를 지어. 그러면 그 죄 된 거에 대해서는 그때그때 바로바로 씻어야 되겠죠. 근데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지금은 알지 못하지만 이후에 믿음이 들어가면 성령이 임하면 그걸 깨달으면 알게 될 거야. 내가 왜 이러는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는 온몸이 깨끗해. 예, 깨끗하다. 어? 너희는 깨끗해. 하지만 모두 깨끗하지는 않아. 모두 깨끗하지는 않아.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어, 이는 아무리 발을 씻어주어도 깨끗하게 주님이 씻어주어도 스승을 배신한 가룟 유다는 깨끗하게 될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역으로 생각하면 제자 중 누구의 발을 먼저 씻어주셨을까요? 이 상황 가운데 아마도 주님이 제일 먼저 가룟 유다를 먼저 씻어주지 않았을까요? 그가 어떻게 행동할지 알았기 때문에. 근데 저 생각뿐만이 아니라 그때 당시 초대교회의 크리소스톰이라는 사람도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마 제 유다, 가룟 유다의 발을 제일 먼저 씻어 주었을 것이다 라고 보았습니다.
맞아요. 저도 그랬을 것 같습니다. 은 삼십 냥에 스승을 팔아넘길 이렇게 기회만 보고 있는 그를 발 씻어 주시는 주님, 그 어떤 마음이셨을까? 어떤 마음이셨을까? 저는 속에서 막 부글부글 했을 것 같아요. 안다면, 그죠? 근데 주님은 아시잖아요. 안다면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예. 그럼에도 요한이 이 말씀을 굳이 이거를 포인트를 둬서 쓴 의도가 뭘까? 사도 요한은 예수님께서 자기 사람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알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기사를 쓴 겁니다. 특별히 포인트를 둬서 다른 기사보다도 이 발 씻어준 기사를 넣었던 거예요. 자기 사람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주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랑이 얼마나 변함이 없는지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드러내고 싶었던 거예요. 예수님을 드러내고 싶었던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어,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이렇게 사랑하셨어요. 끝까지 다함이 없는 사랑을 끝까지 보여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없었으면 우리도 지금 이 시간에 존재할 수 없어요. 저는 없다고 봅니다. 멸망당했겠죠. 이 다함 없는 사랑이 구원의 길을 여신 겁니다. 이 절대 잊어서는 안 되는 메시지죠. 구원을 위해서 이 사랑을 지금 제자들 너희들에게도 행하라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한맘교회에도 그렇게 행하라 명령하고 있습니다. 높은 자가 아직까지 너희의 전통은 낮은 자가 한 살이라도 한 달이라도 한 시간이라도 낮은 자가 이 사람을 섬기고 씻어줬지? 아니야. 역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한 살이라도 더 먹었지? 한 살이라도 더 많지? 아니면 더 건강하지? 아니면 네가 더 많지? 한 푼이라도 많지? 높은 자가 낮은 자를 섬기라는 거예요. 이게 주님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독세, 예수님을 보내셨어요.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셔서 그 사랑의 행위를 보이셨어요. 그게 보이신 게 뭡니까? 바로 십자가의 죽으심이죠. 그것을 통하여서 뭐를 남겨주셨습니까? 이 땅에 뭘 남겨주셨어요? 교회를 남겨주셨습니다. 주님이 가셨으므로 교회가 남겨진 거예요. 성령이 오시고 교회가 남겨졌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를 통해서 그것을 행하라는 거예요. 교회를 통해서. 한맘교회도 하나님과 한맘이 되고자 그 의미를 가지고 한맘이라고 교회 이름도 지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그렇게 섬기겠습니다. 그런 사명감 가지고 아직까지 달려왔습니다. 네, 그랬는지는 어우, 어, 내가 놀랐어요. <laughs> 왜 웃으십니까? 그랬는지는 갑자기 반응이 왔어요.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역량만큼 그렇게 했어요. 민망해 하실 거 없습니다. 그렇게 해왔습니다. 그렇게 사명감 갖고 살으라고 하십니다. 서로 발을 씻어주는 마음으로 구원, 구원을 위해서, 우리는 이미 구원 받았어요. 구원을 위해서 다함 없는 사랑을 하되 끝까지 하다 지치지 말고, 하다 팽개치지 말고, 하나님이 어딨어? 그러지 말고 계십니다. 어느 상황 가운데서도 계셔요. 그래서 그분과 함께 끝까지 우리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리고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참으로 기가 막힌 상황 가운데서 기가 막힌 사랑의 행위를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기가 막힌 사랑의 절정을 또 이제 행하셨습니다. 아버지, 그 사랑 때문에 우리가 지금 여기 있습니다. 오늘도 내가 호흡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행복합니다. 온전히 이 마음 가지고 세상을 넉넉히 이기는 주의 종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축복하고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